첫 번째 동행 추가. 지금 커닝파퀘 나왔다 해가지고 진짜 사람들 진짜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지금. 미쳤다 진짜. 이거 봐, 미쳤다. 오십삼 렙 썬콜 파티 부탁드립니다. 군대님이다, 군대님. 군대님 파티 주세요. <laughs> 나 파티죠, 파티. 어, 근데 여러 파티 들어갈 수 있나봐 지금. 지금 다른 파티가 하고 있어서 안 되나 보다. 그런 거, 그런 거 같은데? 다른 파티가 있어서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아까 전에 두 파티가 들어갔었거든요 방금. 그 나다님 초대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야, 미쳤다 지금. 근데 왜 나만 들어와 지금? 왜 나만 들어왔어? 왜 저만 들어왔죠? 하숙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하숙으로? 내가 멍청한 짓 했다 그냥. 아, 놀래라 진짜 놀래라. 죄송합니다. 야, 미쳤다 진짜. 두 파티가 한 맵에 있대 지금 저기는. 이렇게 보니까 이십일 렙 이상 칠십 이하에 세 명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여섯 명도 가능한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거는 옛날하고 완전 똑같아 진짜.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사람 사라지는 순간에 이제 진짜 절망 그 자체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찾기 해가지고 계속 강클해야 돼. 근데 약간 이게 진짜 좀 오류가 있다 확실히. 거기에다가 <laughs> 통행증을 지금 좌시해서 판매할 수 있대요. 통행증을. 이건, 이거 진짜 들어와진 거거든요? 이거는 들어와진 거거든? 야, 들어와줬다. 미쳤다. 들어와줬다. 미쳤다. 한 장씩만 얻으면 된다고 하네요. 야, 근데 레벨 이렇게 높을 때 오니까 신기하다. 뭔가 되게 신기하다 진짜. 레벨 높을 때 오니까. 통행증이다. 이거 보면은 있거든요? 통행증? 야, 대박이다 지금. 통행증 한 장씩만 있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클릭이 안 된다고? 룰루님이다. 해결해 주러 오신 것 같은데? 룰루님이 없어서 안 되는 듯. <laughs> 룰루님, 빨리 통행증 모아오세요. 두 개 파티가 한꺼번에 있는데 진짜? 좋아요. 시샘님이 이제 클릭이 된다고 하니까 파티 초대를 해서 넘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됐다. 넘어가시나? 야, 좋아요. 넘어가신다. 미쳤다. 지금 사람 몇 명이야? 진짜 세 명만 올라오면 된다고 하거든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먼저 하고. 이게 쉬워요. 일, 이, 삼, 일, 이, 사, 일, 이, 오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요. 이렇게 돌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면 돼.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 삼, 사. 뭐야? 그냥 안 되는데요? 답이 일, 이, 삼인데 <laughs> 지금 세 명 올라가 달라고 그렇게 뜬대요 지금. 룰루님 왜 이래요? 도대체 왜 이래? 고쳐줘. 지금 그 공지가 떴대요.
아, 좋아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 흠흠님 나오면 되는데 다른 사람이 뜬 거 안 먹어지네. 생각해보니. 그 직접 모아야 돼요. 이거 직접 모아야 돼. 직접 모아야 돼 지금. 어, 넘어가줬다. 넘어가줬다. 드디어 첫판. 야, 진짜 너무 혼란스러운데 지금? 뭐야? 킹슬라임 잡고 있다고? 뭐야 이게? 킹슬라임이다. <laughs> 킹슬라임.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룰루님? 이게 무슨 버그야? 오늘 진짜 버그 파티인데요 그냥? <laughs> 이게 뭐야 진짜 버그 파티잖아 그냥. 나 왜 버그 파티하고 있어 혼자서? 아까 죽었어요. 처치했습니다. 나가보자. 경험치 얼마 얻었지? 경험치 천칠백 주네요. 천칠백. 다시 들어갈 수 있나? 미쳤어. 서로 광클하는 중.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지금. 근데 제발 들어가죠. 제발 들어가죠. <laughs> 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갈래. 내가, 내가 들어갈래. <laughs> 광클 그만해. 광클 그만해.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 광클하지 말자고. 우리 서로 광클하지 마. 서로 광클하지 말자고. 아 진짜 나가래요? 점검 예정이라서? 점검 예정이라서 <laughs> 나오래요. 아, 안되겠다 진짜 이거. 지금 보니까 진짜 있어. 지금 보니까 파티캐스트하고 지금 터졌어. 지금 템이 없어지고 난리가 났대요 지금. 진짜 이게 뭐야. 이거는 메이플스토리 월드 문제다. 이거는 진짜로 메이플스토리 월드 문제야 이거는. 야, 그래도 진짜 오랜만에 진짜 약간 진짜 오랜만에 한 열 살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진짜로. 킹슬라임도 잡아보고 <laughs> 진짜 되게 재밌다 진짜. 빨리 열어줘. 빨리 열어줘. <laughs> 야. <laughs> 지금 아르텔 상황. 지금 아르텔 상황. 지금 아르텔 상황. 딱 이거 맞아 진짜. 딱 이거 맞아 지금. 야 진짜. <laughs> 약간 좀 매끄럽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것만 해도 뭔가 해낸 것 같아. 뭔가 진짜 미쳤다. 옛날 딱 <laughs> 야, 진짜 이거 딱 그때 그 느낌이다. 진짜로.